안녕하세요. 리앤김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March Break 이후로 리스팅은 증가하고 거래량은 줄어들면서 토론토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자료를 중심으로 토론토 부동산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한 달 동안 만 구백오십오 건의 토론토 부동산 거래가 있었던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지난해 삼월 만 오천육백이십팔 건과 비교하면 모든 유형의 주택거래가 줄어 거래량은 전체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단독주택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삼십오 점 삼 퍼센트 감소하였고, 타운하우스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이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콘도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십칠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콘도는 감소의 폭이 타운하우스나 주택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신규 리스팅은 이만 삼십팔 건으로 지난해 삼월에 이만 이천칠백사십칠 건과 비교하면 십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월에 만 사천백사십칠 건과 비교하면 사십일 점 육 퍼센트의 신규 리스팅이 증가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엠엘에스 Home Price Index는 삼십사 점 팔 퍼센트로 이월에 삼십오 점 구 퍼센트와 비교하면 약간 하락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토론토 부동산 평균 거래가격은 백이십구만 구천팔백구십사 불로 지난해 삼월과 비교하면 십팔 점 오 퍼센트 인상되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월의 평균 거래가격 백삼십삼만 사천오백사십사 불과 비교하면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신규 리스팅은 늘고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당분간 가격 조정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았을 때 이자율이 올라가거나 새로운 정책이 시행되면 부동산 시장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정 기간이 지나면 대부분의 구매자들은 올라간 이자율과 정책에 적응하게 되어 부동산 가격이 다시 상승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부동산 가격은 약세를 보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약세일 때는 주택을 구입하는 바이어들에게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주택을 판매하시고자 하는 셀러분들은 과거의 주변 시세는 잊어버리시고 주변에 나온 매물보다 조금 저렴한 가격에 리스팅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토론토 콘도 분양 정보나 resale 매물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토론토 콘도 전문 웹사이트 askcondo 닷 씨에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메일을 등록하시면 토론토 지역의 콘도 분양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토론토 콘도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적의 분양 콘도를 찾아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